금호동에 있는 플라스틱 은행에 아이들이 하나둘 들어옵니다. 플라스틱을 새활용한 제품들을 둘러보며 신기해하기도 합니다. 이날 광양청소년문화의집 청소년 방과후 아카데미 해야는 플라스틱 은행에서 자신들이 직접 모은 플라스틱을 새활용해 다양한 물품을 만들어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해야 학생들의 이런 노력은 지난 4월부터 이어져 왔습니다. 올 한 해 동안 해야 학생들은 사회적 기업 에코드림, 포스코 플라스틱뱅크 가족봉사단과 연계해 제로웨이스트 교육, 플라스틱 교환 도장 찍기, 모델링 장비 체험 등 환경을 생각하는 캠페인에 노력해왔습니다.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치약짜개, 그립톡, 키링, 열쇠고리 등은 지역사회에서 필요한 곳에 나눔하거나 각종 행사에서 직접 나눠주며 캠페인 활동을 해나가는 데 쓰였습니다. 이어 6월에는 활동 영역을 넓혀 플라스틱 뚜껑 정리함을 직접 만들어 광양문화의집 안에 비치해뒀는데요. 정리함을 만들기 위한 박스도 직접 구해오고 제작과 디자인 회의 등 모두 학생들이 적극적으로 나서 그 의미를 더했습니다. 아울러 지난 9월에는 광양읍 서천변 음악분수 수변무대에서 진행된 제2회 청소년 어울림마당에서 환경 관련 부스를 운영했습니다. 투명 플라스틱 분리배출 방법과 구분법, 재활용이 되는 플라스틱 등을 캠페인 부스를 찾은 시민들에게 교육하면서 환경오염의 심각성과 플라스틱 재활용의 중요성에 대해 알렸습니다. 캠페인을 하는 동안 홍보는 물론 간단한 문제를 내고 상품으로 직접 만든 물품을 주기도 했습니다. 해야 학생들은 플라스틱 뚜껑을 모으면서 다양한 에피소드가 있었는데요. 더 많은 플라스틱 뚜껑을 수거하기 위해 돼지 저금통을 준비해 센터 주변 식당에 나눠주고 한 달에 한 번씩 수거하기도 했고요. 교회나 아파트 분리수거장 등 곳곳을 다니면서 뚜껑을 수집하기 위한 다양한 노력을 해왔다고 합니다. 어떨 때는 뚜껑을 수거하다가 바퀴벌레 같은 곤충이 튀어나와 깜짝 놀라기도 했지만 학생들은 수거 노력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한 학생은 투명한 플라스틱 병과 뚜껑을 쌀포대에 가득 채워 혼자서 200여 개 넘게 모으기도 했습니다. 캠페인에 참여해왔던 한 학생은 치약짜개를 만들 때 두 번 실패하고 세 번째 성공했었다며 이번 캠페인으로 플라스틱의 구분이나 재활용에 대해 잘 알 수 있어서 좋았다고 말했습니다. 또 다른 학생은 처음에는 모르는 사람들에게 말을 걸며 홍보하는 게 낯설었지만 하다 보니 재밌었다며 플라스틱 재활용에 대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릴 수 있는 계기가 돼서 뿌듯했다고도 전했습니다. 이어서 단순히 뚜껑을 재활용하는 곳이라고만 생각했는데 다양한 환경활동과 물품이 있어 놀랐고 환경을 지키기 위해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하게 된 것 같아서 좋은 시간이었다는 플라스틱 은행 방문 체험에 대한 소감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한편 광양시 광양문화의집 청소년 방과후 아카데미 해야는 전문체험, 학습지원, 자기개발, 생활지원, 특별지원 등 다양한 활동을 해오고 있습니다. 참여를 원하거나 관심이 있는 청소년은 광양청소년문화의집에 문의하면 보다 자세한 내용을 들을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광양시민신문이었습니다.